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
어두운 후에 빛이 오며 바람 분 후에 잔잔하고 소나기 후에 햇빛 나며 수고한 후에 쉼이 있네. 연약한 후에 강건하며 애통한 후에 위로받고 눈물 난 후에 웃음 있고 씨 뿌린 후에 추수하네. 괴로움 후에 평안 있고 슬퍼한 후에 기쁨 있고 멀어진 후에 가까우며 고독한 후에 친구 있네. 고생한 후에 기쁨 있고 십자가 후에 영광 있고 죽음 온 후에 영생하니 이러한 도가 진리로다.
아멘. <clears throat> 에베소서 일 장 삼 절 말씀. 에베소서 일 장 삼 절. 삼 절에서 육 절까지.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에서 육 절.
찾으신 줄을 하나님 말씀 함께 읽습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어, 바울은 에베소라고 하는 지역에 편지를 보낸 내용이 에베소서입니다. 어, 바울은 편지를 보낼 때 꼭 어, 서식이 있는데 그 서식이 일 장 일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한다. 누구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자기가 사도되었다. 사도. 어, 바울은 어디를 가든지 이 자기 직분에 대하여 강조합니다. 음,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다 라고 표현은 아니해도 얼굴 보면 아, 저 사람은 교인이다 라고 할 정도 되면 오늘 바울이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나 바울이다. 이 말이 아마 저는 여러분에게도 그렇게 얼굴로 나타났으면 좋겠습니다. 이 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이 인사, 인사, 인사를 통해서 그는 꼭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하여 어, 그 집안 개인에게 편지로 문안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향하여 여러 가지 말들도 많이 하지만 제일 먼저 에베소 교회에 했던 말은 하늘에 속한 너희들은, 성도들은 신령한 복을 받은 자다. 신령한 복을 받은 자. 이 신령한 복을 받은 자는 어떤 사람인가?
그리고 왜 우리는 하나님의 기쁘신 뜻대로 살아야 되는가? 거기에 대한 어, 내용들을 같이 생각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는 왜 하나님으로부터 신령한 복을 주셨느냐? 삼 절 끝부분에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우리에게, 나에게, 너에게, 우리에게 하나님이 이런 복을 주셨습니다. 그럼 이 복이 어떤 복이냐? 자, 삼 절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복, 첫째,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 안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음, 독 안에 물을 채우려고 하면 밑 빠진 독에는 아무리 물을 갖다 부어도 물이 차지 않습니다. 그런데 밑 빠진 독에 물을 가장 빨리 채울 수 있는 방법은 한 줄로 줄을 서서 바게스에 물을 담아가지고 팍 갖다 부어도 순식간에 빠져버립니다. 그런데 이 독 안에 물을, 밑 빠진 독에 독 안에 물을 꽉 채우려고 하면 냇가는 안 됩니다. 물이 많은 곳에, 이 독보다가 훨씬 더 깊이가 있는 곳에 그냥 번쩍 들고 그 물속에 팍 던져버리면 공기가 뽀르르 올라오면서 푹 잠깁니다. 그럼 거기에 뭐요? 밑 빠진 독에 물이 가득 차는 거예요. 자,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주셨던 이 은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들을 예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했으면 밑 빠진 독과 같이 어려움도 있고 힘든 일도 있고 슬픈 일도 있고 몸도 아프고 정신도 흐려지고, 여러분 이럴 때 하나님이 우리를 어디에, 저 시원한 물이 많은 곳에 밑 빠진 독처럼 생겨있는 나 자신도 예수님이 번쩍 들어서 예수님 보혈 속에 팍 던져버립니다. 그럼 그 속에 우리가 들어가서 뽀르르 끓음 있다가 모두가 뭐에 그 속 확 잠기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신령한 복이 뭐냐? 그리스도 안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게 참 복입니다. 그래서 저도 가끔씩 그런 기도하죠. 우리가 예수님의 보혈에 풍덩 풍덩 빠지게 해주십시오. 빠져있는 우리는 어떤 모습이 있더라도 그 속에 들어가서 그냥 헤엄을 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 위해서도 살고 나 자신을 위해서도 살고 교회를 위해서도 살고, 우리가 가장 하나님부터 우리에게 주신 복, 첫째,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예수님을 반드시 영접하셔야 돼요. 영접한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 특권을 주시고, 그것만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책에 이름을 예수님의 보혈로 똑똑하게 기록해 놓으시고, 세상에 사랑하다가 힘들고 어려우면 연필로 지워버리는 연필로 쓴 우리 이름이 아니라 예수님의 보혈로 당당하게 쓰여져 있는 그 이름, 생명책의 그 이름, 영원히 변치 아니하는 그 이름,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얻어지는 복입니다. 여러분, 이 복이 바로 천국 시민권을 하나님이 나에게, 여러분에게 주신 겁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 안에. 자, 오늘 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속에 풍덩풍덩 담기는 그 순간이 최고의 행복의 순간이요, 하나님이 신령한 복을 주신 은혜다. 자, 두 번째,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자다. 우리가 어디에 속했느냐? 우리의 육체는 이 땅에 살아갑니다. 공기 마시고 숨을 쉬고 자연의 아름다운 모습을 보고 하나님의 신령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바라보고 있는데 우리가 어디에 속했느냐? 우리의 소속감이요. 여러분, 하늘에 속했다. 우리는 주사랑교회 안에 믿음의 족보 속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세상에 살면서 우리는 또 이 지구상의 대한민국 속에 나의 족보는 하양읍, 뭐 불로, 불종고개 일, 길 일, 주사랑교회가 번지가 있듯이 우리에게도 소속감의 번지가 분명해야 돼요. 우리는 불교인이 아니고 우리는 천주교인도 아니에요. 우리는 세상 사람도 아니에요. 우리는 어디에? 하늘에 속한 자예요. 하늘에 속한 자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당당하게 살아가는 게 복이에요. 우리는 힘들면 세상을 원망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을 원망할 때가 많습니다. 어렵고 힘들면 하나님 좀 도와주십시오 말은 하면서도 속으로는 욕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걸 모르는 게 아니에요. 알지만 말 안 하고 있습니다. 가만히 듣고 계십니다. 언제 그 일을 깨닫게 하느냐? 자신이 조용한 시간에, 자신이 너무 힘들고 아무도 나를 안 도와줄 때, 아, 정말 하나님이 너무하시다. 그러던 순간에 내가 말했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야, 내가 말을 함부로 했구나. 하나님이 나를 안 도와주신 게 아니고 하나님이 항상 내 옆에 계시는데 그 하나님이 왜 나를 이렇게 만들었을까? 아유, 내 잘못된 입이구나, 입.
여러분, 그래서 제가 자주 이야기하듯이 너희들이 소리 지르는 대로, 너희들이 말하는 대로 내가 행하겠다. 원망의 소리를 많이 하면 하나님이 늘 원망 소리를 듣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지난 주일날 설교할 때 그랬잖아요. 원망 소리가 너무 많으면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태어난 사람 다 일일이 다 죽여버리고, 그리고는 축복의 말을 하면 서로서로 위로가 되고 교훈이 되고 즐거움이 되는, 자, 그러한 일들이 우리에게 있어요. 우리는 어디에 속한 사람? 하늘에 속한 사람. 자, 우리는 하늘에 속해져 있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복받은 자이다. 이 마음이 모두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자, 세 번째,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복을 주시느냐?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신령한 복, 타락한 복이 아니에요. 안 되어가는 복이 아니에요. 여기에 신령하다라는 말은 깨끗하다, 깨끗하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복은 깨끗한 복, 정직한 복, 성결한 복, 세상 사람들과 같이 똑같은 것처럼 주시지만 구별된 복. 여러분, 우리 주일 성수는 하나님 앞에 일반 사람이나 불신자나 성도나 똑같은 날입니다. 똑같은 날인데 우리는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려요. 예배를 드리는 이 시간은 우리는 세상과 구별되어 하나님 성전 안에 와서 예배 드리는 거예요. 이게 바로 뭐냐니까 신령한 복이에요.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이런 신령한 복을 주셨어요. 우리 이런 신령한 복을 주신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교회와 앉아있으면 남자들, 여자들 뒤통수 보면 막 욕이 나오고 원망 나오는 건 신령한 복이 아니에요. 우리는 그를 보면 한마디 기도라도 더 해주고 위로해주고 교제해주고 등을 한번 툭툭 두들겨주는, 여러분, 이게 신령한 복이에요. 아직도 우리 마음에 육에 속해져 있는 사람들에게는 늘 보면 저놈 자식 저것 때문에 힘들어. 아니에요. 여러분, 저것 때문에 우리가 이겨낼 수 있어요. 위기 때문에 기회가 온다. 위기가 곧 기회다. 영국의 처칠 왕이 그 얘기를 했어요. 처칠이. 그는 나라와 위기와 경제적인 위기 속에 백성들의 원망과 시비가 너무 많을 때 그는 우리로 말하면 단에 서서 온 영국 시민을 향해서 위기는 곧 기회입니다.
우린 피와 땀과 눈물이 뒤범벅되면 지금 처해져 있는 이 위기는 하나님이 반드시 기회로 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국민들이 그 말 한마디, 명언의 말을 듣고 자, 우리에게 주어진 기회다. 막 교회가 어렵다, 세상이 어렵다 그러면 우리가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기도하는. 기도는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듣기를 좋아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기도하는 걸 좋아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들으시셨으면 그것을 우리에게 응답해 주신 겁니다. 여러분, 기도는 위기가 왔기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고 위기가 처해진 우리 상황을 눈으로 목도했기 때문에 우리는 새로운 희망과 기대와 꿈이 있기 때문에 기도를 하는 거예요. 아이고, 이거 덮어주십시오. 하나님이 이게 너무 힘듭니다. 이거 덮어주십시오. 우리는 그 덮어주는 것만 생각하는데 덮어주는 것 이면에 하나님 우리 기도를 통하여 기대와 희망과 꿈이 이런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기도예요. 이게 바로 뭐냐니까 우리가 신령한 자다. 모든 사람이 신령한 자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우리는 하늘에 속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부터 신령한 복을 받았습니다. 얼마나 복을 받았느냐? 사 절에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도록. 그리고 오 절에 그 기쁘신 뜻대로 하나님이 나를 좋아서 불러주신 거예요. 여러분들이 옷을 입고 있는 모습도 다 다르고 머리의 모습도 다 다르고 머리카락의 모습도 다 달라요. 다르지만 주님이 우리를 뭐 해주셨기 때문에, 선택해 주시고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그것이 최고의 걸작품이에요. 저는 오늘 결론적으로 하나님의 기쁘신 뜻대로 사는 것은 어떤 것인가? 진짜 우리는 하나님의 기쁘신 뜻대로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신령한 복을 받고 그리스도 안에 있고 하늘에 속한 자는 하나님의 기쁘신 뜻대로 살아야 돼요. 자, 우리는 이 땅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살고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감사하고 그리고 최고의 하나님을 멋있게 잘 섬기는 것이 그 기쁘신 뜻대로 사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기쁘신 뜻대로 살 수도 있고 내일도 얼마든지 그렇게 살 수가 있습니다. 왜? 우리는 뒤에 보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하셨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아들 좀 되게 해주십시오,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의 아들로 삼아주셔서 언제? 창세전부터 이 위대한 사실을 우리 마음에 기억하고 오늘도 하나님의 뜻대로 사시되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정말 주님 보시기에 부끄럽지 않도록 사시고 최고의 하나님을 멋지게 섬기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들을 돌봐주시고 믿음으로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최고의 하나님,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정말 있는 힘을 다해서 위기 속에 살더라도 하나님이 다시 기회를 주실 것을 믿고 하나님의 기대와 소망과 희망, 끈을 놓지 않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의 끈은 곧 성령 충만이며 기도의 끈은 우리가 밑빠진 독에 물 붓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보혈 속에 풍덩풍덩 빠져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죄도 사해 주시고 신령한 복도 주시고 주 안에 있게 하시고 하늘에 속했다고 말씀하시던 우리 모두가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때를 따라 돕는 내 매일매일 주시는 것 우리는 감사하며 살게 하시고 원망 한마디 하면 축복을 백마디 할 수 있는 믿음의 증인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그럴 때마다 우리 하나님은 두 손 들어 복을 주시고 교회 위에도 복을 주시고 성도들의 직장과 일터 위에도 복을 주시고 우리 모두에게도 건강의 복을 주시고 남편 위하여 기도하는 기도 하나님께 그대로 상달되어 온 가족이 손잡고 교회 나와 정말로 눈물로 기도하며 감사하는 제목들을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 앞에 감사 또 감사하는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떠드리겠습니다.